노답야구의 김희수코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아까 인스타에다가 영상 피드백을 한번 하겠다고 올렸어요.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몇 시간 뒤에 한 분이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셔서 이 영상을 가지고 오늘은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 건데, 앞으로는 이렇게 구독자님들 영상을 좀 보내주시면은 그걸로 이제 좀 피드백 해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좀 꾸준히 찍어볼 생각이니까 영상들 많이 많이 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답야구.
경북 구미에 사시는 정승영님이세요. 35살이시고, 자, 일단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치는 거를 뭐 방망이가 이제 너무 안 맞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아까 제가 이렇게 연습 때 치는 거랑 이제 시합 때 치는 것도 봤어요. 사실 봤는데 시합 때 치는 거랑 연습 때 치는 거랑 딱히 다르지 않아요. 타격 폼이. 이게 대부분의 타자분들이 치는 거랑 시합 때 치는 거랑 연습 치는 게 좀 많이 다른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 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시합 때 치는 폼과 연습 때 치는 폼이 비슷하다. 근데 이제 첫 번째 좀 문제점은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제가 슬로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거는 좀 그래도 힘이 빠져 있다. 자, 첫 번째 방망이 사실 그렇잖아요. 야구 던지는 거 치는 거 힘 들어가면은 진짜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힘이 들어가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힘을 빼려고 빼려고 해도 그거 빼는 게 그렇게 어렵거든요. 자, 일단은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시합 때 치는 영상과 연습 때 치는 영상을 보시면 첫 번째 준비 동작에서 테이크백 동작까지 가져갈 때 힘이 너무 시합 때 많이 들어갔다. 자, 지금 이거는 연습 장면이니까 이때는 그래도 힘이 좀 많이 빠져 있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컨텐츠를 찍으면서 항상 얘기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자, 공이 바꾸서 이 방망이 헤드가, 자, 이건 제가 좀 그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공을 치로 이렇게 방망이가 나오잖아요. 나왔는데, 자, 지금 hitting point가 지금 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앞에서 잘 맞았어요. 근데 자, 이 동작 지금 제가 계속 움직일 건데 이 동작이 좋은 hitting point를 다, 자, 지금 hitting point 좋죠. 앞에서 좋은 hitting point를 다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왜? 앞에서 잘 맞았는데 잡아 당겨. 그러면은 앞에서 맞았을 때 내가 힘을 안 주고 hitting point를 앞에다 두고 공이 맞았을 경우에는 확률적으로 공이 멀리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회전 자체가 이렇게 당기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일단 간단히 그리면 히팅 포인트가 여기서 맞았어요. 여기서 맞았으면 제가 원하는 건 방망이가 이렇게 올라가길 바라는 거예요. 올라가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 지금 방망이 친다? 자, 보이셨나요? 여기서 맞아서 이쪽 부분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곧 어깨 높이 정도, 그쵸? 자, 보이시죠? 공이 맞은 다음에 어깨 높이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건 맞고서 위로 많이 올려주면, 맞고서 위로 올려주면 위로 올릴수록 힘이 전달을 더 많이 시킬 수 있는데, 공이 맞은 다음에 팔이 위로 올라가지 않고 밑에 방향으로 자꾸 빠지기 때문에 좋은 히팅 포인트에서 맞아도 결과가 아무래도 많이 당겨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타이밍이 또 늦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저의 판단이에요. 네, 지금 이제 시합 치는 영상으로 제가 한번 다시 넘어와 봤습니다. 자, 시합 때 치는 영상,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준비 동작을 하고 계실 때 준비를 하고 있다가, 자, 이 테이크백 동작부터 저는 좀 힘이 들어갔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테이크백 동작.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망이 궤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자, 요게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공이 맞았다, 이렇게 당기는, 오른팔이 보면은 자, 많이 구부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에 지금 이게 점이 아마 보일 거예요. 이쪽이 너무 많이 구부러지니까 아무래도 내 몸 쪽으로 힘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다라. 자, 공은 앞으로 가는데 나는 이렇게 당기는 힘을 좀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런 동작을 좀 보완하신다고 하시면은 좋은 히팅 포인트를 갖고 계시고, 그리고 나서 팔만 좀 펴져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팔이 구부러지는 이런 동작은 내가 힘을 쓰겠다라는 동작이에요. 힘을 이렇게 쓰겠다라는 동작인데, 힘을 진짜 빼고 홈런을 치는 타자, 물론 힘을 빼고 홈런 치는 타자가 있다라는 건 아니에요. 타이밍이 맞았을 때, 힘이 안 들어갔을 때 가장 편안한 폼이 나오는 타격에 홈런을 치는 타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거는 제 인스타 보면은 가끔 제가 올려요. 프로야구 선수들 이렇게 홈런 치고 보면, 와, 저게 홈런이야? 저렇게 친데 홈런이 돼? 라는 것들을 좀 올리니까 그런 것도 좀 확인 한번 해보시고. 네, 오늘 첫 영상 피드백, 경북 구미에 사시는 정승영님, 일단 영상 보내주신 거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린 게 물론 말로써 설명이 100% 전달이 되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핵심 포인트, 가장 큰 핵심 포인트의 잘못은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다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수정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또 고쳐진다 그러면은 뭐 고쳐졌다 해서 또 영상을 보내시면은 제가 그걸 또 자료를 해서 다음 컨텐츠로 또 이런 분이 이렇게 고쳐졌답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라고 하는 영상도 찍으면 되니까 한번 또 되시면은 영상을 한번 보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영상 피드백을 한번 해봤는데 저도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혼잣말을 하다 보니까 말도 많이 꼬이고 하는데, 앞으로 좀 영상들 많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좋은 설명을 드릴 수 있게끔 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희수코치 노답야구 영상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영상 많이 보내주시면은 계속 올릴게요. 많이들 보내주십시오.